예, 전남은 서울이랜드와 1대1로 비겼습니다. 6경기 무패 4위. 대전은 부천 원정에서 1위 팀 2대1로 패배를 합니다. 연승 마감 6위입니다. 최다 어시스트는 임찬울 선수가 2개의 어시스트 중 1도움, 대전은 4개의 도움을 쐈네요. 그 중에 멀티도움 김승섭. 전남은 홈에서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. 4득 5실. 대전은 원정에서 4득 6실, 전남보다 1실점 많고, 다이나믹 포인트는 플라나 16위, 장성재 22위, 대전은 마사가 한 칸 밀렸네요. 2위 조유민 12위. 뉴챌린저 박인혁 선수 대전 출신 아닙니까? 4억 7천의 몸값이고, 김재우 선수 대전에서 빨리 부르고 있습니다. 8억 몸값. 시즌 맞대결은 5번 붙었죠. 3무 2패 한 번도 못 이겼고, 최근 맞대결은 준플레이오프에서 0대0, 하지만 대전이 승리로 기록되고, 전남 키워드는 박인혁입니다. 친정팀 상대로 진가 보일까요? 대전 키워드는 전남전 8경기 무패, 전남전 4승 3무 기록하고 있고, 승부 예측은 무승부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파워축구.